<laughs> 아니, 뭐 시작 없어?
네, 시작했어요.
네.
얼굴 안 나왔는데 왜 나 얼굴 저렇게 쳐다봐?
졸업 금지해주세요. <laughs> 얘는 키티버니포니 토끼고요. <laughs> 이거 진짜 부들부들해서. <laughs> 네, 맞아요.
당신 옷처럼요?
심신 안정용이에요. <laughs>
근데
왓츠인마이월렛 할게요. <laughs> 얘는 귀여운 키티버니포니 토끼고요.
보들보들하다면서요.
근데 짧게 해야 되니까 뺄게요.
네네, 네.
이거는 에스쁘아 세레나데.
네. 어떤가요?
완전 좋아요. 그리고 저 쿨이에요.
쿨이세요, 웜이세요?
옆쿨이에요. 근데 제가 살짝 촉촉한 느낌이어가지고 글로시여서 좋아합니다.
근데 너무 시간에 그거 하지 않으셔도 돼요.
네.
네네.
저의 줄 이어폰이요. 필수템이에요.
왜 줄 이어폰 쓰시게 됐죠?
왜냐면 일단 이 지갑이 작아서 에어팟이 안 들어가서 오늘 줄 이어폰 들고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네이버페이 머니카드.
네, 카드 번호 잘 가려주세요.
<laughs> 네. 이거는 해외여행 쓸 때 사람들 많이 쓴다 해서 저 이제 베를린 가야 돼서 발급받았고요.
그 이름이랑 그거 잘 숨겨주세요.
네. 이것도 네이버페이 쌓아주는 카드예요.
음,
이건 새마을금고 전환 체크카드.
음.
이거 좋아요.
왜 좋아요?
이거
수수료 면제예요?
아니 수수료도 면제고 뭐라 그러지? 캐시백 많이 많이 줘요.
아,
그리고 저의 학생증이에요. 이거.
네, 학생증. 비밀이에요, 비밀. 개인정보 비밀 유튜브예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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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는 너디블루라고 학교 앞에 카페 카드고요.
음,
이제 나머지는 다 쿠폰이에요.
네, 어디 가셨죠?
학교 앞에 탐석과 사랑.
삼석과 사랑.
네.
카페예요?
네, 카페예요.
돌 팔아요?
네, 그건 아니고요. <laughs> 커피 팔아요?
네라고 해.
<laughs> 그리고 이거는 공덕의 베로커피.
베로.
이건 안국의 톤티 3개 모았어요. 그리고 이거는 다 모았는데 신수동의 에토라.
네.
그리고 이거 2개인데 이거 하나 다 모았어.
이거 왜 두 개예요? 많이 모았네.
이거는 오르트.
어디에 있죠?
이것도 신수동 쪽이요.
음,
그리고 이건 눅. 이건 대흥역 쪽에 있어요.
진짜 야무지게 갔네.
그리고 마타사, 효창.
이게 다 최애 카페예요?
네. 아니요. 최애는 요즘 에토라가 최애예요. 학교 근처는 탐사.
요즘에 돌아. 아, 그렇다고 합니다. 안녕.
아직도 있는데?
또 있대요.
짱귀여운 우리 마요.
짱 귀여운 마요. 저희 사람은 비공개인데 강아지는 공개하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이거는 요즘 자주 가는 포에라는 카페에서 사장님이 찍어주신.
사장님이 찍고 만들어주셨대요.
네.
사람 얼굴인데.
끝입니다. 우리 예은이 공개해도 되나요?
예은이 괜찮대?
네. 예은이도 있어요?
안녕, 예은아. 안녕.